원어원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오늘은 동원 예비군 훈련 제2일차 리뷰 후기를 하겠습니다. 2일차에는 06시 30분에 일어나서 아침 점호를 하고 대기하다가 밥 먹고 사격을 하고 사격을 했는데 사격 10발을 쐈습니다. 근데 제가 왼손 좌수자여서 왼손으로 쏘는데 탄피바지가 이렇게 조준경을 이제 조준하는 거를 다 막아가지고 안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막 탕탕탕탕탕탕 또 탄 바꿔서 탄창 바꿔서 탕탕탕탕탕탕 10발 쐈는데 10발 쏜 표적지가 여기 있습니다. 그냥 막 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전부 이쪽 왼쪽 아래에 다 몰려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왼쪽 아래에 모여 있습니다. 그만큼 탄착군이라 하나? 그게 형성이 될 정도로 명사수랄까? 후후. 그러고 나서 이제 화생방 교육을 하고 점심 먹고 또 직책 교육 듣고 저녁 먹고 또 무슨 교육 듣고 했습니다. 2일차 끝났는데 생각보다 밥이 맛있어가지고 놀랐습니다. 생각보다 밥이 맛있었고 그래서 밥 많이 먹었고 부식도 잘 나오고 해가지고 그리고 따뜻한 물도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선진 병영이랄까, PX에 갈 필요가 없을 만큼 밥이 맛있는 좋은 환경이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내일 마지막 3일차 영상으로 만나요.